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테리가 코스모 우리 세계 아빠랑 같이 세 명이서 플레이를 해본다고 해요. 요 새로 나온 캐릭터로 플레이를 해보고 또 새로 나온 트위스티드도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핀도 있어요, 우리 테리는. 자, 한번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안녕. 저기 핑 있다. 여기.
다른 친구들도 역시 지금 막 새로 해가지고 새로운 친구들이 엄마도 들어왔어요.
나 들어왔어.
자, 귀여운 우리 코스모. 약간 롤케이크처럼 생겼는데 롤케이크일까요? 통나무일까요? <laughs> 약간 새싹 관련되고 얘는 뭘까요?
롤케이크지. 어? 얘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소스가 뿌려져 있어요? <laughs> 롤케이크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나마 롤케이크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오, 파피 괴물입니다. 오, 잘 안 들켜요. 코스모가. 은둔 능력이 좋습니다. 지금 다른 친구들이 데리고 갔어요. 우리 테리인가요? 여기 혹시? 기계 여기 두 개 다, 세 개나 있네요. 이쪽 방에? 저는 기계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비의 아이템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칸이 너무 작아요. 이거 봐요. 칸이 엄청 작아서 우리 테리 하고 있죠? 이 칸이 너무 작아서 그 모자를 필수로 껴야 됩니다. 우리 아이템 중에 칸을 넓혀주는 게 있죠? 그 모자처럼 생긴 거, 캔 모자. 아이고, 아이고, 다들 피가 깎이고 있어요.
너는 뭐냐?
아이고, 파피 어떡해. 엘베 안에서는 지금 못 주죠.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스킬을, 자, 여기 보면은 새로 나온 요 은둔 캔디. 아, 저는 못 사는데 요거는 들키기 전에 스텔스 능력을 높여준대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하고 있을 때 만약에 파피가 막 저 옆에서 나르고 있어, 오고 있어. 그때 캔디를 먹으면은 내가 안 들키고 다른 친구가 <laughs> 들키게 되는 그런 능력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캔디들하고 새로운 아이템들이 많이 생겼는데 아직 잘 사용법을 모르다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우리 테리가 어딨나요? 얘인가요? 얘 아빠네요? 다 똑같이 생겨서 모르겠어요, 테리야.
가자!
아, 갑시다, 갑시다. 우리 저기 보이죠? 핀. 헉, 저 핀, 핀. 지금 테리가 쫓아가고 있는 저 핀. 오, 엄마를 쫓아오고 있어요. 테리가 뒤에 보여줘. 오, 그렇지. 오, 이렇게.
은두 캔디 슈!
오, 은둔 캔디 안 돼. 오, 살았다. 은둔 캔디 테리가 써가지고 <laughs> 엄마가 느꼈어요.
나 엘리베이터 쪽에 우리 친구 괴물이 여기 앞에 있어.
엘리베이터 쪽에 있는 거야? 오, 이거 봐요. 이거 봐. 늦어져요, 이렇게. 트위스티드 괴물로 핀이 있으면은 테리 어디 있어?
차!
들어갔어?
빙!
누구 죽었다. 아이고, 토돌한테 줬어, 내 피. 에이, 괜찮아. 피를 받았나요?
아, 저 옆에 있어.
새우, 티샤. 새로운 괴물 없고, 자, 피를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주고받을 수 있는 우리 코스모의 능력.
아프겠다, 아빠. 아팠지?
<laughs> 아, 귀여워. 아팠지? <laughs> 자신의 피를 주니까 우리 테리가 아팠지? 했네요. 약간 이 힐러들이라서 은둔 능력이 좋고 막 이래서 그냥 친구들을 살려주는 역할인데 내 피를 깎기 때문에 딱 목숨 두 개만 줄 수 있어요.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습니다. 자신을 희생해야 되는 캐릭터예요.
두 개, 어디 세 개가 더 편해.
알겠다야. 아유. <laughs>
오니 괴물이다.
나왔어요?
응.
저기 있네요. 우리 코스모 괴물이 지금 나왔습니다.
고마워요.
무슨 두 개씩 갖고 있다, 아빠. 핑이 와가지고. 핑 되게 무서워. 다리도 없어, 아예. 핑이 저주 때문에 느려.
새로운 아이템들도 많습니다. 테리가 먹은 에너지 사탕 랜덤으로 스킬들이 나온다고 해요.
뒤로 보이고. 이야, 김태리. 오, 걸렸습니다.
아빠는 죽었군요.
무서워.
눌리면 되죠 뭐.
야, 아파. 아야.
괜찮아, 테리야. 정전은 어쩔 수 없어.
안 돼. 이 뱀이 진짜 잘 나온다고 해도.
페블 진짜 나왔어? 오! 오! 테리야!
난 누굴까요?
봤어! 테리! 많이 발견되고, 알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봐봐. 엄마 오늘 같이 발견될까?
우리 같이 가보자. 우리 이번에는 얘 소개해주는 글리스텐을 소개해줘 볼게요. 만약에 들키면 어떻게 되는지. 위에 이렇게, 요게 이렇게 있어서 들키지 않고, 여기 없어지면은 어떻게 되나? 이게 꽉 차면 안 되나? 한번 앞모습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달리기에도 괜찮고요. 헉, 지금 저렇게 있을 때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헉, 지금 걸어오고 있는데 막 쫓아오지 않아요. 어떤 능력일까요? 이게 이렇게 다 차면은 Thank you, goodness you're here.
이꼬로 다 4개 다 되면 엄청 따라와.
여기 있으니까 고맙습니다. 헉, 뭐지?
내 기억에는 이꼬로 다 하면 엄청 따라와.
오, 이게 제가 봤을 때 이 보라색이 다 차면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지금 이렇게 옆에 있어도 일단 공격을 안 하고 있어요. 가까이 있어 달래요. 무슨 일일까요? 이게 가까이 있어 달래는데? 이거는 이렇게 보통 우리 다른 친구들과의 그거랑 좀 다르죠?
지금 보라색이 지금 찾다가 없어졌다 찾다 없어졌다 해요. 근처에 있어주세요. 갑자기 또 없어지니까 이상하네. 기계를 하고 있나요, 테리?
아니요, 엄마 뒤에 따라다녀.
따라다니고 있어요? 이게 발견이 많이 된 건가? 우리 테리가 피가 여유가 있으면 한번 가까이 근처에, 제가 저렇게 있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기계를 한번 하고 해볼게요. 기계를 하면 어떻게 변신을 하나? 기계가 완성됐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일지. 물렸어요? 아니지?
아빠야.
엄마가 들켰네요. 아, 기계 좀 마저 완료해 줄래요? 내가 그 글리스텐 쪽으로 한번 가보게요. 테리야? 특별한 변화가 없어요, 기계가. 아, 혼자 있고 싶지 않아. 기계가 전부 다 완료됐을 때 뭐가 있나 봅니다. 우리 집 앞에 있는 기계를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가까워. 뭐지? 다쳤어요? 무슨 소리죠? 무슨 일일까요, 테리야?
다쳤어요?
저쪽에 오는데? 아니, 아니. 뭔가 달려오는 느낌인데? 제가 한번 이렇게, 뭔가 화났어요. 막 달려와요. 박스텐도 있고요. 일단, 무슨 일이죠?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왜 갑자기 화가 난 걸까요? 어? 이유를 아시는 분! <laughs> 이유를 아시는 분! 달리기도 엄청 빨라요! 갑자기 화가 난 이유를 아시는 분! 아, 저 일단 한번 물렸습니다. 최대한 도망가 볼게요. 아, 또 들켰어요. 그 혼자 있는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 어디서 공격하는 거 봤죠? 어?
제가 뜯은 거예요, 한 명.
아, 하트 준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하트였군요. 아, 이렇게 물렸습니다. 일단 테리를 관전해 보겠습니다.
엄마 그냥 얘가 오는데.
테리야, 괜찮아. 물려도 좋을 것 같아. 우리 연구를 빨리 해야 되니까.
그냥 갔는데?
일단 그냥 지나갔는데 이게 무슨, 일단 기계를 두 개를 완료하니까, 아니면 이렇게 그 보라색 시간을 너무 오래 두면은 내가 봤을 때 그 보라색을 꽉 채워놓고 기계를 하러 다녀야 되는 것 같아. 혼자 있는 시간이 오래되면 이렇게 돌변하는 것 같아. 그 근처에서 자꾸 서성이어야 될 것 같은데? 엄마의 생각은 그래요. 두 번째 만나면은 너
한 명이 서 있고, 한 명은 기계 추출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엄마는 몰랐으니까. 테리야, 일단 박스텐을 따돌리고, 박스텐한테 물리면 너무 아까우니까 우리 글리스텐한테 물려서 연구를 빨리 채우는 건 어떨까요? 혼자 할 수 있겠어요?
혼자 있기 싫나 보다.
보기 어려우니까 얘를.
몇 개지?
친구들 그 글리스텐을 만나면은 최대한 옆에 붙어 계세요. <laughs> 한 명은 꼭 옆에 붙어서 화나지 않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엄마의 생각은 그렇습니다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누가 기계 추출할까 그때?
다른 친구들은 하면 되겠죠? 이제 혼자 할 때가 좀 어렵겠네요. 혼자 플레이할 때. 하던 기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맞아.
응?
길리는데.
나머지, 오, 박스텐! 나 박스텐한테 물리기 싫어. 글리스텐도 오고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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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laughs> 너무 빨라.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엄청 빨라요? 어때요? 오!
바로 와.
오! 큰일입니다. 큰일. 코스모 턴이야, 코스모. 야, 우리 같이 업데이트된 친구 아니야?
그러게. <laughs> 근데 왜 그렇게 갈까?
아, 너무 빨라요. 달리기가 엄청 빠르네요. 오, 이거 달리기 없으면 딱 죽기. <laughs> 딱 좋은데요? 와! 일단 이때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안 돼요! 또 발견이 돼버렸어요. 아! 친구들, 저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앙! 글리스텐! 아! 아! 우리 테리 연구가 얼마나 됐나 한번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글리스텐 연구가 6%가 되었고요. 우리 테리는 얼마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별로 안 됐네. 16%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글리스텐을 만났어요. 엄마가 추측하건대 나중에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볼 건데 그 보라색 게이지가 꾹 채워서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면 안 될 것 같아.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면 바로 약간 트위스티드로 변신해서 엄청 빠릅니다. 진짜 빨라요. 그러니까 최대한 혼자 놔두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에는 또 새로운 업데이트된 트위스티드를 만나거나 새로운 캐릭터가 생기면 플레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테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